성공하고 싶다. 이런 말 우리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마음속에는 그런 열망이 있죠.
그런데 막상 보면 생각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정말 드문 것 같아요. 이 생각하고 행동 사이에 엄청난 간극이 있는 건데 이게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네. 어떤 사람은 막 역경을 딛고 결국 해내는데 왜 어떤 사람은 계속 그 자리에 머무를까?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분석해 볼 자료는 바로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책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입니다. 이분 이력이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아, 그럼요. 자기계발 분야에서는 거의 전설적인 분이죠.
네. 40년 넘게 70개국 이상을 다니면서 1000곳이 넘는 기업을 컨설팅하고 무려 500만 명 앞에서 강연을 했다고 하니까요.
정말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 탐구에서는 딱 두 가지에 집중해 보려고요. 도대체 우리 행동을 가로막는 그 보이지 않는 장애물은 뭐고, 그걸 넘어서 뭐랄까 성공을 자동으로 만드는 시스템, 이걸 만들려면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는지.
아주 좋은 접근입니다. 원인과 해결책을 동시에 살펴보는 거네요.
네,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 테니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왜 우리는 행동하지 못할까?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죠.
책에서는 가장 먼저 컴포트 존, 즉 이 편안함의 함정을 지적합니다. 여기서 드는 노키아와 블랙베리 사례가 정말 흥미로웠어요.
아, 그 사례 정말 유명하죠.
2007년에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당시 시장을 그냥 꽉 잡고 있던 이 두 회사가 이걸 보고 뭐라고 했냐면 그냥 젊은 애들 유행 정도로 치부해버렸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그 편안한 성공에 완전히 안주해버린 거죠. 우리가 이미 시장의 왕인데 굳이 저런 모험을 해야 해? 딱 이런 생각이었을 거예요.
그 결과는 뭐 우리 모두가 알잖아요.
처참했죠. 불과 5년 만에 시장에서 사실상 사라져버렸으니까요. 근데 이게 그냥 기업 얘기가 아니라는 게 핵심이거든요.
아, 개인의 삶도 똑같다.
네. 지금 당장 먹고 살만 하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하는 그 생각이 우리의 잠재력을 가두는 가장 큰 감옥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혹시 당신도 지금 불편함이 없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더 큰 가능성을 그냥 외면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컴포트 존 말고 또 다른 이유들도 있겠죠?
물론이죠. 책에서는 아주 명확하게 두 가지를 더 꼽습니다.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하고 방법을 모르는 것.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방법을 모르는 것.
네, 이 두 가지가 우리 발목을 잡는 아주 강력한 족쇄인 셈이죠.
근데 재미있는 건 저자 자신도 바로 이 족쇄에 묶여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아, 정말요?
네, 고등학교도 중퇴하고 접시 닦기, 공장 노동자 이런 일을 하면서 내 인생은 평생 이렇게 굳은 일만 하다가 끝나겠구나라고 생각했대요.
와, 그랬던 분이 어떻게 지금의 이런 성공 전문가가 된 거죠? 뭔가 전환점이 있었을 텐데요.
바로 그 방법을 모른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기 시작한 그 순간이었습니다.
물어보기 시작한 순간이요?
네, 자신보다 성공한 동료를 찾아가서 그냥 아주 단순하게 물어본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될 수 있나요? 그 질문 하나가 인생의 모든 걸 바꾼 거죠.
와,
여기서 이 책을 관통하는 핵심 진리가 나옵니다. 성공에 필요한 모든 지식과 기술은 배울 수 있다. 운명이나 재능 탓을 할 게 아니라 배우면 된다는 아주 강력하고 희망적인 메시지예요.
배우면 된다. 정말 단순하면서도 강력하네요. 근데 책에서 가장 제 무릎을 탁 치게 했던 부분이 바로 자기 제한적 믿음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네. 특히 톰이라는 소년의 사례가 나오는데 듣고 계신 당신도 어쩌면 비슷한 경험이 있을지 몰라요. 이게 정말 무서운 거더라고요.
그 이야기 좀 더 자세히 해주시죠.
톰은 대대로 노동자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말이 너는 정직하고 성실한 일꾼이 되어야 한다는 거였죠.
아, 환경의 영향이네요.
네. 그래서 아무 의심 없이 자기도 노동자가 됐는데 어느 날 학창 시절에 자기보다 똑똑하지도 않던 친구가 크게 성공한 모습을 보고 엄청난 충격을 받은 겁니다.
왜 쟤는 되고 나는 안 되지? 이런 생각이 들었겠군요.
바로 그거죠. 그 충격이 계기가 돼서 영업직에 도전했고 결국 6년 만에 백만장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그 톰의 이야기가 정말 핵심을 찌르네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환경이 곧 자신의 한계라고 믿어버리죠. 우리 집안은 원래 이래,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면서요.
맞아요.
이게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를 꽉 밟은 채로 엑셀을 밟으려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뭔가요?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가 첫 단계로 그 잘못된 믿음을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그토록 강조하는 거고요.
아, 그 보이지 않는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는 것. 그게 모든 변화의 시작이겠네요. 자, 그럼 이런 장애물들을 인식했다면 이제 앞으로 나아갈 힘, 즉 동기부여가 필요할 텐데요. 이 동기부여에 대해서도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를 바로잡아 주더라고요.
어떤 오해들이었죠?
첫째는 동기부여가 꼭 긍정적이고 좋은 상황에서만 온다는 착각. 오히려 워런 버핏처럼 어린 시절의 결핍이나 어려움이 평생을 이끄는 강력한 동기가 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렇죠. 결핍이 원동력이 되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둘째는 한 번 불붙은 동기부여는 영원할 거라는 착각. 저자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동기부여는 매일 아침 샤워처럼 새롭게 해야 한다고요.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동기부여를 무슨 마법의 알약처럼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다면 진짜 지속 가능한 동기부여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네, 그게 궁금해요. 책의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온다고 해요. 더 구체적으로는 내가 지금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그 감각 자체에서 온다는 겁니다.
아, 그게 바로 모멘텀의 법칙이군요. 다이어트 할 때 처음 한 2주는 몸무게 변화가 거의 없어서 막 포기하고 싶잖아요.
맞아요. 그때가 제일 힘들죠.
그런데 어느 순간 1kg이 딱 빠지면 그때부터 신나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바로 그 느낌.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 작은 성공이 다음 행동을 이끄는 강력한 추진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의지력만 믿고 버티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작은 성공을 빨리 경험하는 환경을 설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최초의 모멘텀을 만들어내는 게 관건인 셈이죠. 그 모멘텀의 법칙은 정말 공감되네요. 그런데 가장 힘든 게 바로 그 첫 성공을 만들어내는 거 아닐까요? 체중이 1kg도 안 빠지는 그 처음 2주를 버티는 힘 말이에요. 그 최초의 모멘텀은 도대체 어디서 얻어야 할까요?
아주 예리한 질문이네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하죠. 책에서는 그 최초의 모멘텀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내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제시합니다.
아, 그게 뭔가요?
그게 바로 목표 설정 7단계 프로세스입니다.
아, 그 유명한 7단계군요. 한번 짚어주시죠.
네. 1단계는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정한다. 2단계, 그걸 종이에 직접 적는다. 3단계, 명확한 기한을 정한다. 4단계, 목표 달성을 위해 해야 할 모든 일을 목록으로 만들고요.
네.
5단계, 그 목록을 중요도와 순서에 따라 정리한다. 6단계, 목록에 있는 것 중 하나를 즉시 행동으로 옮긴다. 그리고 마지막 7단계,
마지막 7단계는 뭔가요?
매일 단 하루도 빠짐없이 목표를 향해 무언가를 실행한다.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이 7단계를 따르는 사람은 상위 3%에 속한다고 합니다.
와, 특히 종이에 적는 행위를 굉장히 강조하던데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목표를 강력한 명령으로 만드는 3P 기법이라는 게 정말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3P라는 게 퍼스널, 개인적인 것, 포지티브, 긍정적인 것, 그리고 present tense, 현재 시제를 의미합니다.
개인적, 긍정적, 현재 시제.
네. 예를 들어 담배를 끊을 것이다가 아니라 나는 비흡연자다 라고 쓰는 거죠. 1억을 벌 것이다가 아니라 나는 올해 1억을 번다 라고 쓰는 거고요.
이게 그냥 말장난 같아 보이는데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럼요. 심리학적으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담배를 끊을 것이다는 미래의 힘든 과제를 의미하지만 나는 비흡연자다는 현재의 정체성을 선언하는 거거든요.
아, 과제가 아니라 정체성?
네. 우리의 잠재의식은 과제보다는 정체성에 훨씬 더 강력하게 반응합니다.
단순히 목표를 쓰는 행위를 넘어서 내가 원하는 사람의 정체성을 미리 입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선언하는 순간 우리 뇌는 그 정체성에 맞는 행동과 생각을 하도록 24시간 내내 작동하기 시작한다는 원리입니다.
와, 목표를 정체성으로 바꿔버리는 거군요. 이건 당장 써먹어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모멘텀을 만드는 법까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 알잖아요.
그렇죠. 현실은 다르죠.
네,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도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걸요. 아마 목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걸 꾸준히 해낼 힘이 부족해서일 텐데 책에서는 이 부분을 시스템으로 풀어내고 있죠.
정확합니다. 의지력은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공을 자동화하는 시스템, 즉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습관들이 있을까요?
책에서는 성공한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을 소개하는데 그중에서도 핵심적인 것 몇 가지만 꼽아보자면 첫째는 단연 독서입니다. 책 한 권에 한 분야 선구자의 1만 시간이 담겨 있다고 하죠. 시간을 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하루 계획 세우기. 전날 밤이나 아침에 그날 할 일을 미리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생산성이 25%나 향상된다고 하니 이건 안 할 이유가 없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습관이 바로 중요한 일에 집중하기입니다. 여기서 그 유명한 4분면 시간 관리법이 등장하죠.
아, 사분면. 저도 이 개념은 들어봤는데 매번 헷갈리더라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죠. 모든 일을 중요도와 긴급도라는 두 축으로 나누는 거예요. 1사분면은 중요하고 긴급한 일, 갑자기 터진 위기 상황이나 마감이 임박한 보고서 같은 것들이죠.
네, 늘 하는 일들이네요.
그리고 2사분면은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 예를 들어 장기적인 계획 수립, 새로운 기술 학습, 독서, 운동, 인간관계 관리 같은 것들이고요.
아, 미래를 위한 투자 같은 것들이네요.
맞습니다. 3, 4분면은 중요하지 않고 긴급하지 않은 일로 그냥 시간 낭비입니다. 무의미한 인터넷 서핑 같은 거요. 마지막 4, 4분면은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인데 이게 함정이에요. 수신된 모든 메일에 바로 답장하거나 별 내용 없는 전화에 응대하는 것들이죠.
듣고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1사분면에 불을 끄고 4사분면의 방해에 대응하다가 하루를 다 보내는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성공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 차이는 2, 4분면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의도적으로 투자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
1, 4분면의 일은 어차피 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당신의 5년 뒤, 10년 뒤를 결정하는 건 바로 이 2, 4분면의 활동들이죠. 스탠퍼드 대학의 유명한 마시멜로 실험이 보여주는 교훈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눈앞에 만족을 지연하는 능력?
네, 눈앞에 긴급한 만족을 참고 장기적으로 더 큰 보상을 선택하는 능력 말이죠.
시스템을 만들고 실행하다 보면 당연히 넘어지고 깨지는 순간도 올 텐데요. 실패에 대한 관점도 아주 흥미로웠어요. 하버드나 스탠퍼드 같은 명문대 입학 면접에서 꼭 묻는 질문 중 하나가 실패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라는 거더라고요.
맞습니다. 실패 경험이 없는 지원자는 오히려 뽑지 않는다는 말도 있죠.
왜 그런 거죠? 실패를 해봤다는 건 최소한 컴포트 존을 벗어나 무언가에 도전해봤다는 증거니까요. 성공은 단 한 번의 완벽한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행동, 실패, 피드백 수용, 개선 후 재도전이라는 끊임없는 순환 과정에 가깝죠.
아, 에디슨이 한 말이 생각나네요.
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단지 성공하지 못하는 1만 가지 방법을 찾아냈을 뿐이다. 바로 그 말이죠.
실패가 끝이 아니라 과정의 일부라는 거군요.
그렇죠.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시장에서 성공하기까지 평균적으로 최소 4번의 큰 수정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세운 처음 계획이 완벽할 리가 없다는 뜻이에요. 중요한 건 얼마나 빨리 실패하고 그 실패로부터 얼마나 빨리 배우고 얼마나 유연하게 계획을 수정하느냐입니다. 빠르게 실패하기가 성공의 핵심 전략인 셈이죠.
오늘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책을 깊이 파고들어 보니 결국 성공이란 건 어떤 특별한 재능이나 비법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훨씬 더 단순한 원리죠.
네. 나를 가두는 보이지 않는 믿음에서 벗어나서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그걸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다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꾸준히 해나가는 과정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지식들을 어떻게 당신의 진짜 행동으로 연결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당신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개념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에서 가속학습법의 한 방법으로 이중평면 학습이라는 걸 소개하거든요.
이중평면 학습이요? 그건 뭔가요?
이게 뭐냐면 어떤 새로운 내용을 배울 때 처음부터 이걸 나중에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줘야지라고 생각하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아, 남을 가르친다고 생각하고 배우는 거군요.
네, 그렇게 하면 뇌가 정보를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구조화하고 핵심을 파악하려고 훨씬 더 적극적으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학습했을 때 기억하는 정보의 양이 2배에서 3배까지 늘어난다고 해요.
와, 효과가 엄청나네요.
자, 여기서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 지금 당장 다른 누군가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핵심 아이디어는 무엇인가요? 컴포트 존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3P 기법인가요? 혹은 시간 관리 4분면인가요? 무언가를 가르치기 위해 머릿속으로 정리해보는 그 행동 자체가 당신의 삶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학습법이자 첫 번째 실행이 될 수 있습니다.